또해.
촛불 해줄까?
타이.
그건 칼이야. 촛불 해줘?
아야.
하진아? 꽂아줘?
아니.
아, 입학 축하 노래 부를까? 무슨 축하야?
투다 투다.
입학 축하? 하진아 부르자. 박수 치고 시작! 입학 축하합니다. 입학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진이 입학 축하합니다. 오, 잠깐 이거 엄마 내려줄게. 호 불어야지. 기다려봐. 하진아 호 불어. 더 크게 이렇게 이렇게 불어야지. 더. 다시 한 번. 더. 다시. 세게. 우와! 오.
이제 뭐야?
그거 토끼 귀.
이게 뭐야?
그것도 토끼 귀.
있다.
응.
아직도 나 있다.
딸기 토끼 맛있어?
응.
봐봐. 아, 또 아니야. 또? 무슨 말이야 그거?
아빠.
아빠? 아빠 뭐야?
아빠 부일게.
응?
응.
뭐라고?
마무 마무.
뭐라고?
마무.
<laughs> 나무 같다고? 나뭇잎 같아 이게?
나도 다진 다지. 나도 사진 더 어디 다진.
나도 사진 찍고 싶어?
응.
아빠?
이라 하예. 이라 하예. 이라 이라 이라.
응, 아빠한테 해달라 그래.